뚱아, 왜 화났어? 응? 너?
天気もいいです。
そうですね、天気。誰が鳴いてるんですか？ワンちゃん？
あ、そうです。
かわいい。ワンちゃんそんな感じで鳴くんですか？
あ、お菓子が食べたくて。
あ、かわいいですね、めちゃくちゃ。ワンちゃんは近くにいるんですか？
あ、はい。先まで寝ていったんですけど、急に起きました。
かわいいなあ、ワンちゃん。いいですね。じゃあ、冬にスキーやスノーボードしたことがあります
우울! 우울! 덩어리인데 괜찮니? 됐어? 너 나 알아? 너무 부드러워. 어때요?
지쳐 보이는데.
의자왕 같다. 기다려. 오. 가자. 가가가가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특식.
저작권 멈추기. 너가 먹여줘. 내가 먹여줘?
왕자.
어머나. 야, 원숭 나와보지도 않네.
여기 고구마 먹고 있었어.
고구마 먹고 있느라. 야, 원숭, 너 진짜 고구마 먹느라 나는 엄청 빠르고, 씨. 야, 나왔다고.
나 이제 먹는다.
원숭. 야, 진짜 무식 간다, 얘. 야, 그니까 대박이야.
야, 최초 아니냐? 고구마가 이긴 거야. 넌?
서열
야,
지금 너 때문에 너 견제한다.
고구마를 이겼어.
너 때문에 빨리 먹는다.
뚱순이가 더 아래.
진짜? 야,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야.
아, 귀여워. 야, 엄청 갈아입어야겠다. 아,
나한테 왔다, 이제.
이제 왔어! 이제 왔어! 삐졌어. 원숭! 삐졌다. 아, 귀여워.
삐진 거 맞아?
원숭! 어머, 어머. 원숭. 아, 삐졌다. 어머, 귀여워.
아, 내가 말했지. 나보다 더하다고.
뭘. 귀여워. 진짜, 와, 고구마 끝나니까 우는 것도 신기하다, 야. 와. 내가 온 건 알고 있었던 거잖아.
어떡해.
어이없어. 아, 이것도 뜯어야겠다.
뜯어줘. 해봐, 어떻게 하는 건데?
뜯고,
응.
여기를 이렇게 뜯고, 뜯고.
뭐야, 뭐 별거 없네.
야, 니는 겁나 못했어, 아까.
야, 별거 없네. 아, 진짜 이런 거 가지고 요새는
이 별거 없는 걸 너는 못했다고.
그걸 가르쳐 주고 있는 것도 참 웃기다, 니가.
야, 이거 꿀팁이야. 왜 그래, 인터넷에서.
꿀팁하고 자빠졌네.
니 아까 뜨는 거 보면 진짜 하더라.
아니거든. 그 니가 해라. 니가 해라. 우리 먼저 과메기 먼저 먹어보자, 그러면.
응. 너도 쌈 하나 먹어봐.
먹어봐. 이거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이거 뭐 이 정도 줘?
응.
아, 진심이야.
응.
진짜?
응.
이거?
응.
해둘게. 아니, 진짜 조금 먹는다.
야, 그게 뭐냐, 뭐.
이게 뭐냐? 얘는 맛자갈이라고 하면 안 돼.
야, 나 이거
마라탕거리야, 그냥.
이게 뭐냐?
싫어해.
야, 과메기 먹는데 이게 뭐야?
아, 싫어하는데 이렇게 하면 더 맛이 나지.
야, 니 거 보여줘봐. 그래. 아, 진짜. 그러니까 맛없다 맛없다 하는 거지.
아니, 김.
먹어봐. 비려?
비려.
비려?
응.
아, 진짜 비린 게 나와?
응.
넌 어때?
응. 대박.
이 정도야?
아니, 입에 그 비린내 나는 게 난 너무 싫어.
진짜? 그럼 마늘이랑.
빨리 야곱으로 진화해.
뭔가 따로 과메기만 찾아 먹을 정도는 아니야.
응.
응.
그냥 아.
응. 왜 이렇게 귀엽냐? 하나만 줄까? 줘도 돼?
응.
너 원래 배 안 좋아하잖아. 이제 배뚱 아니야, 감뚱이야.
배감동.
뚱이 앉아. 오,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앉았으니까 좀 줄게.
어. 뭐야? 별걸 다.
아, 귀여워.
야, 너가 못 올라가게 하니까 엉덩이도.
일로 와, 일로 와, 뚱아.
좀 잘 맞을 수 있는 분이면 좀 만나기 좋을 것 같고요.
어머, 귀여워. 뚱아, 일로 오면 안 되겠니?
그리고 사실 제가 이제 드릴 말씀이 있는데,
겠냐? 내가 왜 너한테 가?
지금 진짜 화보 그 자체.
진짜 오바 쩐다. 옳지. 나 이거 영상 보내줘.
완벽했다. 응.
아이고 귀여워. 가만히 있어봐. 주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 주지 말고 가만히 있어. 야, 진짜 귀여워. 야, 아싸.
아, 못 썼어.
짜잔. 오, 진짜 먹네? 좋지. 좋지.
야, 강아지. 아, 뭐야. 넌 안 한다.
지랄.
나만 했다. 봐봐, 싫어하잖아. 싫어하잖아.
나 별로 타격감 없는데? 야, 야.
뚱이한테 거절당했다.
야,
야, 얘 부회장에서 탈락시켜라, 진짜.
야, 그거는
야, 내가 부회장 솔직히 뚱이가, 야, 봐봐, 너랑은 뽀뽀 안 하고 싶대잖아.
진짜, 진짜 아주 어깨가 으쓱해가지고 난리가 났다.
야. 뚱이도 인증이야.
찌안! 아, 또 염소 나왔어. 야, 얘네 어머니가 나 뭐 염소 부회장이래.
왜?
유튜버 보고.
너 유튜브 안 봤냐?
와, 야.
장난 아니야? 야, 야, 이런다 이래. 얘는 영원히 똥순이로 남을 수밖에 없어. 어? 야, 니 아웃이야. 맛있겠다. 비교 불가 생크림.
야.
여기 거 완전 맛있어.
진짜?
응.
맛있어.
진짜 하남자 중 하남자.
와, 하남자 그 자체 진짜.
아니 그걸 왜 울어?
충격 그 자체.
야,
봤어? 내가 부르니까 오는 거?
진짜 배신감이야. 이리 와, 뚱아.
<laughs> 왜 네가 먼저 오냐고.
<laughs> 두 개 불렀는데 내가 왔어. <laughs> 정말로? 와, 진짜 오란다고 어떻게 냉투모냐? 야, 원뚱. 너.
파트타임 잡.
어차피 모자이크 하니까.
올라왔던 것 같은데?
<laughs> 거짓말 치지 마. 야, 얘 배 위로 올라온 적 있어?
아, 배 위로 올라온 적 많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올라왔어.
너 미안해.
다시 코사.
코 잘하면서 존나 많지.
나 따라온 거 봤어?
뭘 봐? 아니? 아가야, 완전 작아. 요것도 있고.
아, 그러니까 그렇게 되게.
이 다이통도 있는데?
어? 아, 그러네.
이게 진짜 어려운 일이야.
걸걸성. 아, 진짜 이렇게 계속 있어줘.
행복해? 참겠지.
너무 좋아. 너가 와서 너한테 가버리면 어떡하지?
그니까. 그 자기가 와보라 해놓고서는 무슨. 대박이지.
응.
오.
똥님, 만족스러우신가요?
야, 너 주걱 같은 거 없냐? 나무 주걱?
꿀꿀.
없는데? 진짜 날것이다.
그래, 날것 그 자체라고. 알 것 같아.
아, cute.
바로 돌아서 버려.
난 카누 것 같은데? 진짜? 저것도 먹어봐. 야.
나
제일 좋아.
먹읍시다.
와, 딸기 너무 먹고 싶었어요.
아, 진짜 어이없다. 가지 말란 뜻인가?
좋아? 우와, 내가 그렇게 좋아?
어.
뚱이가 내가 좋대. 귀여워.
대답 안 했는데.
아니, 지금 골골송이잖아. 어머. 골골송. 뚱아, 여기 들어와. 내 가방에.
딴 거 많은데 말티즈 생각보다 요즘 없어?
뭐?
내가 보기엔 그런 거 같아.
내려놔?
응.
내려놓으래. 근데 산책해를.